새만금 수상태양광 사업이 송전선로 문제로 수년째 지지부진했지만 정부의 에너지 고속도로 계획과 맞물리며 다시 추진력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산된 전력이 수도권으로 빠져나갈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공과 민간이 새만금에 추진하는 일 점 일 기가와트 수상태양광. 한국수력원자력이 발전사업자를 대신해 삼십사만 볼트의 송전선로를 건설하기로 했지만 시공업체 입찰이 잇따라 유찰되면서 사업은 수년째 제자리 걸음입니다. 그러나 최근 정부가 에너지고속도로 사업을 추진하면서 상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송전선로를 연결할 변환소 위치를 당초 군산 회현면에서 새만금 내부로 옮기기로 하면서 공정이 빨라질 전망입니다. 정부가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새만금의 초고압 직류송전 에이치브이디씨 변환소를 구축해 수상태양광 송전선로와 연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아홉 개 참여기관도 선로 변경에 합의했고 개통 시기만 최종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협의 끝나서 이제 조만간에 이제 그 말씀하신 이제 배분 문제 그분은 그거 협의 시작할 거고요. 빠르면 내년에는 사업 시작하지 않은 해결을 하는 거니까 빨리 지어도 거기다 연결을 못하면 의미가 없어서 그 시기를 서로 이제 조율하고 있는 중이에요.
문제는 이렇게 생산되는 전력이 지역이 아닌 수도권을 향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새만금에 기업이 많지 않아 생산된 전력이 수도권, 특히 용인 반도체 산업단지로 흘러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데다 전국에 새롭게 설치될 칠십 개 초고압 송전선로 가운데 삼십 퍼센트가 전북을 통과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에너지 식민지가 되는 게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새만금 내 수상태양광의 그 전력계통은 새만금에서 서화성 에이치브이디씨 해저 케이블로 해서 보내겠다는 계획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실제로 수도권으로 전기를 다 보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알이백 기업들이 온다고 하더라도 줄 전기가 없는 거죠.
우여곡절 끝에 추진하는 수상태양광 송전선로, 전력이 수도권으로 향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또 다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뉴스입니다.